안녕하세요, 에리입니다. 어, 오늘 뭔가 되게 자주, 사실 지금 영상 세 개째 찍고 있어요. <laughs> 조금 빡센데, 어, 이번 주에 제가 환속 소탕전을 십 단크를 처음으로 해봤거든요. 어쩌다가 운이 좋아서 하게 됐는데, 이 글로벌 서버에도 새로 하드 모드가 들어오는데, 글로벌 서버에는 환 메구미가 없어가지고 십 단클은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칠 단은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이게 조금 이 차, 이 층 해방을 조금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글로벌 서버에도 될지는 모르겠어요. 한타도리랑 토우지가 오돌 안 되면 안 되냐라고 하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빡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저도 약간 좀 삐끗하면 살짝 늦어져가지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스펙은 이렇습니다. 아, 근데 대신 제가 스킬 레벨은 낮아가지고 또 모르겠네요. 일본 서버 스킬 레벨은 낮아가지고 그게 어느 정도 돌파로 커버가 된 건지. 한 나나미 이스는 십 렙, 삼스는 구 렙, 필살기는 팔 렙입니다. 잠재 해방은 지금 그냥 체술식 정도만, 기본만 한 정도고요. 그리고 핵야가를 사용하였습니다. 그리고 환 이타도리는 팔팔팔팔 이겨가지고 글로벌 서버에서 이것보다 스킬렙 높으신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른 것보다 이 초기 주력이랑 이 연계 필살 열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특히 연계 필살 열어주는 게 진짜 많이 중요합니다. 또 이제 토우지, 또 일 스는 구 렙, 이 스는 십 렙, 필살기는 십 렙. 근데 이 스는 거의 안 썼어요. 토우지도 잠재 해방을 이 데미지, 아군 데미지 올려주는 거랑 체력은 다 했고 연계 필살도 열어줬습니다. 아마 연계 필살 하는 거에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고조는, 근데 고조가 스펙이 좋긴 한데 고조가 딜할 경우는 많이 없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고조는 이 아군 데미지 올려주는 이것만 일단 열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한번 깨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처음에는 다들 평타만 칩니다. 토우지가 두 번은 아마 크리티컬을 터뜨려야 돼요. 야가는 이제 디버프를 시작하고 환타도리도 체술 버프 쌓아줍니다. 나나미도 버프를 넣어줍니다. 여기서 그 여기서 야가가 <laughs> 죽으면 안 됩니다. 그래가지고 야가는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하고 이번 턴에 죽일 겁니다. 야가는. 환타도리는 흑섬 터지면 좋습니다. 이제 무량고조가 등장하고 여기서 이제 일심을 켜줍니다. 환타도리랑 토우지 연계 필사를 하는데 이걸로 일 페이지를 넘겨야 돼요. 이게 근데 글섭에서 될지 진짜 모르겠네요, 이게. 아마 첫 주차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되면 좋고. 그래서 이 페이지 넘어갑니다. 페이지에서 무량구조가 이제 크리티컬이 터지면서 무량공처가 탈 거예, 찰 거예요. 아, 무한 뚫는 거 봐라. 둘이 연계 필사를 하고 확실히 무량공처를 박으면 디버프량이 엄청나서 쉬워지긴 해요. 계속 딜 해줍니다.
필살기 차긴 했는데 무량공처 연계 필살을 위해 가지고 한 턴만 더 미룰게요.
まだまだ。決まる。やっちゃっていいの？いける。
이제 둘이 연계 필살을 해줍니다.
術式順天。
운 좋게 크리티컬도 터졌고, 제일 좋은 게 이게 그 환타돌이가 육 단계로 넘어가게 하는 건데, 이게 왜 제일 좋은 거냐면 이 환속 몹이 육 페이즈 넘어가면 자기한테 이렇게 댐감 디버프를 붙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토우지가 이제 필살기 쓰면서 그걸 지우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, 아마 잠재 해방이 안 돼 있는 경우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토우지가 한 턴은 무조건
今のうちに手加減はしてあげる。
삼 스킬을 써야 합니다.
行くか。さて。
그래도 여기까지 오면 거의 절반은 성공한 거라. 왜냐면 저희의 목표는 십 단계가 아니라 칠 단계잖아요.
術式順天。
<clears throat>
天の高誇。
이렇게 해서 디버프를 한번 지워줍니다.
今のうちにとどめよ。手加減を。うっす。さて。術式順天。今なら。
이게 저는 그 운이 좋아가지고, 아니, 운도 좋고 이게 잠재 해방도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라 가지고 삼 페이지를 넘어갔는데 아마 못 넘어가실 거거든요. 못 넘어가실 텐데 만약에 안 되면 그냥 환나나미랑 무량공처랑 그냥 스킬 다 때려 박으세요. <laughs> 다 때려 박아가지고 칠 단계 가면 성공한 겁니다. 그게. 애초에 저희는 목표가 십 단계가 아니라 상-, 칠 단계니까 너무 맞출 필요는 없어요. 이 뒤에는 그래서 그냥 턴이 남아서 제가 끌리는 대로 했습니다. 무량공처로 십 단계 갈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.
終わりだな。
敵の動きを見極める。やっちゃっていける。
任せろ。
くらえ。まだまだ。決まる。
終わりだな。
次の手を打ち。やっちゃっていける。
任せろ。
이렇게 무량공처가 디버프 묻히고 하는 게 없어가지고
まだまだ。食らいやがれ。
終わりだな。
写真撮っちゃおう。
거기다 퇴근까지 해버리니
敵の動きをいける。
任せろ。
이건 그냥 남아가지고 제가 하는 거고
とどめ。
すべて問題なし。殺す。
決めるぞ。
逃がすか。
어떻게 팔 단계까지는 <laughs> 갔네요.
汚い真似を。うっし。
さて。
そこだ。決まる。
그렇게 해서 무량공처를 사용해서 환메구미 없이 칠 단계 가는 저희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, 드렸습니다. 이게 글로벌 서버에도 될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첫 주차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